자, 로봇과 함께 예, 좀 봤어요. 예, 갑자기 저녁이 된 것 같은 건 기분 탓입니다. 예. <laughs> 갑자기 저녁이 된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지. 자, 우리 여기 와가지고 좀 그 저걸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Welcome back.
예, 좀 정리? 예, 정리 좀 해보려고 하는데 뭐 정리할 건 그닥 없는 것 같지만, 아니 나는 그거 사고 싶거든. 머신을 사고 싶은데 아직은 못 사나봐. 그럼 퀘스트를 하러 왜 가야 되는지 모르, 아니 왜 <laughs> 이게 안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자, 우린 타이탄 쪽으로 갑시다. 여기에 레드 워라는 퀘스트가 있어. 마을에 왜 왔는지 모르겠다. 내가 왜 왔는지 이해를 못하겠네. 그지? 일단 go go. 일단 go go. 화염방사기는 없어요. 음, 자꾸 화염방사기 들이대면 안 돼? 가자구. 가자구. 자, 다음 퀘스트 하러 가는 거예요. 띠용. 자, 유토피아. 자, 유토피아 미션을 깨러 갑시다. 여러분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이 기억하실지 모르니까 모르겠지만 이쪽에 이쪽에 퀘스트를 깼단 말이에요. 어우, 야, 씨, 퍼블릭 이벤트 있는데. 아쉽지만 그냥 갑시다. 스토리 미션 빨리 보고 레벨 올린 다음에 아이템도 먹고, 그리고 다른 캐릭터도 음, 다른 캐릭터도 키워봐야겠지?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물밑 작업은 계속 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가야 돼, 맙소사. 어, 맵이 이게 쓸데없이 넓, 넓진 않아요. 예. 그닥 많이 넓진 않아. 예, 되게 적당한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아우!
뿅! 자, 우리는 그 죽은 줄 알았던 타이탄이 살아있는 거 확인했고, 예. Hyper 에프피에스는 뭐야? Hyper 에프피에스는 장르는 뭐죠? 뭐 이상한 장르인데? 그런 장르도 있나요? 이거 그냥 에프피에스입니다. Hyper 같은 거 붙이지 마세요. <laughs> 그런 게 어딨어.
Holliday has detected an unusual amount of electricity being redirected into the Arcology.
Yep. Juice like that can only mean one thing.
자, 일단 예, 뭐 하는 미션인지 몰라.
A network of C P Us.
영어지만 알죠, 여러분?
Powerful ones. Powerful enough to decrypt that Cabal signal we intercepted.
목표 지점까지 가면 된다. 음, 너무 간단한.
Unfortunately, we don't know where the network might be.
이거 온라인이니까 같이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은 빨리 구매하십시오.
So you're gonna have to snoop around, not draw too much attention.
<laughs> 같이 하자.
Guardian, securing this asset could turn the tide of this war with the Red Legion. Without it, I don't know what comes next.
자, 술탄 던지자! 그라나다! 자, 한 번 더. 그라나다 던져야지. 안 쓰면은 손해예요. 야, 퓨전 라이플? 인가? 아니구나. 어어. 야, 이거 좀 올드하게 생겼다, 그죠? 어? 이거 안 터져! 맙소사! <laughs> 와, 이거 왜 이렇게 올드한 총 같지? 일단 쏴. 자, 뭐 해야 되죠?
Looks like the Fallen were trying to break through those tiles.
아, 이거 부시래. 오, 유. 영어를 조금만 알면 됩니다. 예, 이거 완전 초딩 영어가 아니에요, 그죠? 브레이크.
Sounds like the Arcology's operating system is back online.
어, 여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
I knew it! Keep an eye out for an O S access terminal. You can use it to pinpoint the C P U network.
일단 어딘지 모르지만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일단 가. 이제 괴물들이 나오겠지?
응? 아니, 말도 안 나오는데 밑에 자막은 나오고 있어. 이게 무슨 짓이야. <laughs> Holy shit. 왠지 뺑뺑이 도는 것 같다. 왠지 뺑뺑이 도는 것 같은 재수없는 느낌이.
Over there. One of the access terminals we're looking for.
여기다가 넣으면 되나? 아, 여기 손가락을 집어넣는 건가 봐.
The C P U network is deep in the maintenance levels. Amanda, is this what we're looking for?
Bingo! That's the place.
자, 문이 열리는 건가요?
Okay, I've got the location. Let's find a way down.
아, 뭐 문이 열리는 것 같기도 해. 또 이쪽으로 가야, 가야 되나? 어, 열리나요? 아, 여기 아닌가? 아, <laughs> 밑으로 내려가는 거였네. 왠지 밑으로 내려가면 적들이 나올 것 같아. 재수가 없어. 아, 내려가기 싫다. 아, 그렇지만 내려갈 수밖에 없는 것. 아, 내가 이러지 않았어. 잠깐만. 어, 으아, 소리. 어, 소리 너무 싫어. 아, 얘를 딱 본 다음에, 으아! 알아. <laughs> 자, 뒤를 돈 다음에 그라나다. 아주 좋죠. 뒤진다, 진짜. 어머. 좋아. 어. 땅이야, 땅이야. 아우, 야, 야, 야. 자, 한번 찍고. 이거는 왜 있는지 솔직히 이해를 못하겠어. 약간 올드한 유탄 발사기 같지 않아요? 그죠? 어. 어, 되게 올드한 것 같아, 그지? 오, 야, 얘 또 나왔어. <laughs> 이럴 땐 필살기를! 아, 뭐야, 왜 한 방에 죽어? 아, 이건 좀 너무, 아, 어.
Looks like the Hive dug a shortcut for us. Let's head down that hole in the ground.
한 방에 죽으니까 되게 어이없다.
We're definitely in Hive territory now.
어이가 없네.
Indeed. Keep radio chatter to a minimum.
아, 너무 어둡잖아. 얘네 무슨 공포게임도 아니고.
We don't want to draw any unnecessary attention.
오! 저 칼은 내 겁니다. 아, 칼 안 주네.
후. 오, 야, 야, 이거 조심해야 돼, 얘. 완전 망할 뻔했어. 이렇게 있으면 되나요? 어우, 야, 이거 어떻게 때리지? 어우! 너무 아픈데요? 좌우로 움직이면서 <laughs> 안 맞지롱. 아우! 아우! 와, 죽을 뻔했네. 어, 진짜 죽을 뻔했어. 아, 일단 잡아. 아, 뭔지 모르겠지만. 얘는 왜 여기 있는 거지? 내가 좀 이해를 못하겠네. 어, 깜짝이야, 씨. 우와! 터질 뻔했다. 안 터져요. 오지마. 와, 진짜 쫄렸다. 자, 그라나다 한번 써야겠죠? 그라나다! 안 죽었어? 와우. 안 죽었어요. 와. 아니, 그라나다가 몸에 붙었는데 왜? 맙소사. 약간 좀 애매해, 그지? 다리가 부서지지 않겠죠? 오, 깜짝이야. 얘 레이저 쏘는 거 맞으면 더럽게 아프거든. 어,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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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Oh, no. 오, 깜짝이야. 아! 완전히 무서워요.
내려가야 되나? 으아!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죽을 리가 없지. 이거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겠죠? 예, 여기까지 딱 착지해야겠지? 어, 떨어져 볼까? 죽나? 어떻게 생각해요? 여기 떨어지면 죽을 것 같아? <laughs> 응, 터져요. 내려, 내려가나? 오, 여기 있다. 오, 오. 잘못하면은 골로 갈 뻔했어. 여기 발 닿으면 막 불탈 것 같은 느낌인데? 응, 발 닿으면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안녕? 어, 깜짝이야, 씨. 어, 씨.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아, 위에 있나? Hello. Hello. 여기 무슨 따개비 같이 붙어있냐? 잠깐만, 여기 이쪽으로 돼 있는데 여긴가? 아니, 아닌데? 뭐지? 아, 여기 구멍? 아닌데? 앉아서 갈 수 있는 데도 없어. 잠깐만, 켜보자. 어라? 맙소사. <laughs> 맙소사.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아무튼 되게 어두운데 이렇게 있으니까 에일리언이 나올 것 같아. 근데 얘 종족이 약간 좀 에일리언 같긴 해요. 약간 얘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건 또? 이거 왠지 내려가면 뭐가 나올 것 같은데? 그지? 어, 내려가면 뭔가가 삐용 지나갈 것 같은. 으악! 가 아니고 여기로 떨어지는 거였구나? 하하하. 어휴. 어, 너무 무서워요.
아, 여기 나방이 너무 많아. 나방, 나방! 유충아 빡! 어, 얘 왜 안 맞자? 어, 안 죽어! 맙소사. 이거 막 태어나는 거 아니야? 에일리언처럼? 우! 야, 해골도 있고, 여기서 분명히 아! 하고 앞에서 와야 될 텐데, 그치? 예, 그래야 재밌다. <laughs> 자, 한 번 더 점프. 뭔가 나올 것 같아, 그치? 에일리언이 나올 거 나와도 이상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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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깜짝이야, 씨. 죽을 뻔했어요. 아, 이게 씨피유야? 어어. 어, 이거 가지고 도망가는 건가?
Well, there's no way the Hive didn't hear that alarm.
<laughs> 와, 아, 달려요.
Got the C P U, but we stirred up the entire Hive colony, and it's a long walk to the surface.
Move it, Guardian.
어, 탱크에 놓고 가는 거.
They're not gonna make it around here, Commander.
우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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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Guardian, can you make it to the center of the Arcology? We should be able to send someone to pick you up from there.
탱크에 들어가는 건가요?
Holiday.
Yeah. Yeah, I'm on it.
오, <laughs> 다 죽었어. 음. 아니, 이거 미사일 쏘는 거 어떻게 하는 거냐? 아, 그냥 가는 건가 봐. 미사일이 없어요. 후! 어. 간다!
This road leads to the center of the Arcology.
베스트 드라이버.
You'll need a way out once we get there.
뺑소니.
I'm strapping in and about to take off. I'll be there ASAP.
야, 후당탕탕.
Amanda.
Sir?
<laughs> 이게 뭐야. 아, 나는 이거 무슨 저건 줄 알았거든요?
Fly fast. I see.
우당탕탕.
Yes, sir.
예, 총 쏠 수 있는 차인 줄 알았어. <laughs> 근데 총을 쏠 수가 없네. 예, 우당탕탕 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로드킬 하면 되니까. 로드킬. Triple kill. Killing spree. 후! 하하! 다 죽었어, 이. 후후! 하하하! 아, booster on 있었으면 좋겠다. Booster on! 야야야야야, 그러면 안 돼. 자, 저리 가. 응, 잘 가. 야, 이거 완전 재밌는데? 응, 그냥 밟아버리는 거 너무 재밌어. <laughs> 밟아, 밟아, 밟돌이. 밟아, 밟아, 밟돌이. 아우. 자, 이 새끼도 밟자. 아, 이 새끼라니. 죄송합니다. 이 녀석도 밟자. 자, 부스터가 안 돼요.
Got eyes On you, pal. Meet you at the end of the road.
이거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
Good work, both of you.
떨어져 볼까요?
Let's get that C P U back to control and decrypt these transmissions.
떨어져 볼까?
Things may finally be looking up for us.
어, 왔다. 우주선 왔어. 나 픽업 당하는 건가? 아마 그런 듯? 아, 이거 뭐야? 태양 가운데 뭐가 있네? 오, 이게 뭐야? 이거 그거 아니야? 기생충 같은 거? 달 같은 데 붙은 거? 아닌가? 아무튼 뭔가 오고 있어요. 아니면 그 뚱땡이의 우주선인가? 그런 거 같기도 해. 뭐야? 태양이 뭐 쏘고 있네? 아, 태양이 이상한 걸 쏘고 있는데? 아, 뭔가 침을
They call it the Almighty, the crown jewel of the Red Legion and life's work of their leader, Dominus Ghaul.
아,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Ghaul has subjugated hundreds of worlds. Those that resisted no longer exist. You see, the Almighty annihilates stars.
뭐죠 이게? 야, 부터 우당탕탕. 오, 뭐야? 뭐야, 태양이 없어졌어. 부왕. 이게 바로 빅방그? <laughs> 어, 뭐지 이거? 태양이 터지면서, 야, 이게 뭐야 이거요. 네, 뭐가 죽었어. 태양 터지면 다 죽는 거 아니에요?
Nothing and no one survives Ghaul's ambition. What he wants is the Traveler
음, 그,
and its light.
음, 아무튼 뭐 그래. <laughs> 아, 터지면 바사삭이야?
As for the Almighty, it's now pointed at our sun.
고추 바사삭!
In short, sir, the war's over, and we've lost.
아무튼 뭐 했는지 모르겠지만 뭔가를 봤어. 네, 뭔가 봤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오.
We built our home under the protection of the Traveler. When our enemies attacked, we built a wall that stood for centuries. But now walls mean nothing. This enemy has taken our home, taken our light, and now they threaten our very existence. We're going all in on this.
야, 근데 그 케이드하고 그 이코란가?
Almighty. How long before the fleet's combat ready?
이소, 유솔란가? 걔는 어디 갔지?
Zavala, wait.
오, 오, 화났어.
If we wait, we die. But if we attack together, we can take back our home, our light, our hope.
응, 빡쳤어요. 이 아저씨 죽은 줄 알았잖아.
Or we die trying. Now, I need my fire team. I need Ikora and Cayde.
응, 아이코라, 케이드. 불러와야지. 불러와야지. 그죠? 로딩 중. 자, New World and mission. 아, 이제 케이드, 케이드 찾아야겠네, 그지?